이튼애로 잡아봅시다. 아, 오케이. 하나, 둘 하면 한 대 치고, 하나, 한 대 치고, 하나, 둘, 한 대 치고, 하나, 둘, 한 대 치고, 하나, 한 대 치고, 한 대 더 치고. 야, 어디냐? 오! 살았어. 어떻게 살았니? 어떻게 살았디? 하나, 큰 걸 치니까 한 대, 하나, 또 하나. 아우, 진짜. 아우, 그러기네요. 확실히. 이게, 아우! 하나, 오케이. 둘, 스태미나 없어. 스태미나 채우고. 내려치기. 하나, 오케이. 보세요. 아, 좋은 위치에서 시작하면은 첫 팔을 안 맞는데. 하나, 둘, 셋. 오케이. 하나, 둘, 둘. 얘 돌아도 가끔 안 맞아요. 오케이. 아, 해치워야겠네요. 하나, 하나, 둘, 한 번 더 굴르고, 피하고, 물약 먹고. 오케이. 아, 똥, 똥가루. 아까 그러기 했는데. 오케이. 크게 찍힐 때 한 대 치고, 하나, 오케이. 하나, 오케이. 아우, 그냥 맞아라. 아우, 그냥 죽어라, 그냥. 아우, 진짜.